저는 김민겸입니다. 어, 왜, 왜 이 게임을 만들었냐면 동생이 게임을 좋아해서입니다. 어, 아, 어, 이 블럭은 어쩌 쫄라맨, 쫄라맨 경찰에 닿으면 속도가 마이너스 일씩 누적되고 원래 자리로 가는 거고, 이 블럭은 문에 닿아서 속도가 일씩 누적, 누적되고 원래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속, 아니, 방향, 방향키고요. 어, 이 블럭은 스페, 아니, 어, 어쩌 겨, 도둑이 문으로 들어가면 겨, 경찰이 어, 속도가 일씩 더 빨라, 빨라지고 벽에, 벽에 닿으면 튕기는 블럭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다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다음 클리어 했을 때 도둑만 남고 경찰은 없어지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다른 건 다 같습니다.
음, 네.
그 다음에
혹시 추가하고 싶은 기능 있나요?
네. 어, 어, 거기, 어, 클리어 했을 때, 어, 파랑색이 됐으면, 어, 에, 알지비 엘이디도 파랑색으로 되고, 그 다음에 경찰, 경찰에 닿으면 살색으로 되고, 문에 닿으면 갈색으로 되는 것입니다.
음, 네, 알겠습니다. 혹시 직접 프로그램 하는 거 보여줄 수 있나요?
네. <laughs> 아, 잠깐만요.